명희와 성준이가 말하는 수의 차는 얼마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시오. 일단 첫 번째 단계, 명희와 성준이가 말하는 수 각각 구하기. 자, 그러면 명희 먼저 얘기해 볼까요? 영 점 오이육을 열 배 한 수래요. 그러면 영 점 오이육에다가 곱하기 십을 한 거네. 그러면 곱하기 십은 소수점이 뒤로 한 칸 가는 거다. 그럼 요렇게 가면 여기가 소수점이잖아요. 그죠? 오 점 이육. 그 다음 성준이 삼십팔에 곱하기 백분의 일을 한 거래요. 자, 그러면 소수점 여기 있다라고 보는 거고 앞으로 몇 칸? 두 칸, 한 칸, 두 칸. 여기가 소수점이겠다. 그럼 어떻게 쓸 수 있어요? 영 점 삼팔. 자, 그러면 명희와 성준이가 말하는 수의 차 구하라고 했어요. 그럼 큰 수에서 작은 수 빼주면 되겠죠? 자, 그럼 오 점 이육 빼기 영 점 삼팔이야. 자, 우리 이거 세로로 고쳐서 계산해보면 영 점 삼팔 소수점 위치 맞추고 빼기 육에서 팔 못 빼니까 앞에서 하나 가져올게요. 십육에서 팔 빼면 팔. 자, 일에서 삼 못 빼니까 앞에서 하나 가져올게요. 십일에서 삼 빼면 팔 점 사에서 영 빼면 사. 그러면 사 점 팔팔이겠죠? 그래서 여기에서 말하는 두 수의 차는 사 점 팔팔이다 라고 우리가 구할 수 있어요. 됐죠? 좋아요. 오케이.